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북중 국경 일대에서 탈북자 대가족이 집단 탈북한 사건이 발생해서 김정은이 이 가족을 무조건 잡아들이라고 소위 일 호 지시를 이제 하달한 이 사건이 지금 발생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김정은이 뭐 특별한 사건에 대해서 특별하게 지시를 내리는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 특히 탈북자에 관련돼서 한 개인이나 또 이제 한 사건에 대해서 김정은이 지명하고 특별한 지시를 내리는 것은 특별한 사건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해외 탈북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황장엽 비서라든지 또 뭐 최근에 뭐 태영호, 리일규 대사, 자, 이런 사람들이 탈북할 때는 이제 김정은이 직접 지시를 내리기도 합니다. 자, 국내에서 탈북자 사건이 발생하게 되면 워낙 많기 때문에 김정은에게 특별히 보고되는 뭐 그런 사례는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특이하거나 문제가 되는 이런 사건들은 김정은에게 보고가 됩니다. 자, 이번 사건이 김정은에게 보고가 돼서 특별하게 지시가 이제 하달되는 과정을 저희가 이제 취재를 해서 이제 보도를 하려고 하는데, 그 내용이 뭐냐? 바로 이 가족이 탈북하기 전에 강을 건너려면 북중 국경은 거의 휴전선 일대와 거의 유사합니다. 인민군대가 거미줄 같이 철조망 치고 전기를 투입시키고 함정 파고 군인들이 촘촘하게 마주서 있기 때문에 이 군인들에게 뇌물을 주거나 아니면 뇌물 없이 통과하려면 이건 방법이 없습니다. 자, 뇌물이 탈북자 한 명을 탈북시키는데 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이제 한 일억 한 사천 정도, 자, 이 정도를 줘야만 인민군대가 움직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탈북하지 말라는 거죠. 돈이 없으면. 탈북을 시키려면 적어도 일억 원을 이제 줘야만 국경을 넘을 수가 있는데, 그나마도 돈을 받아먹고 다 탈북자 가족을 신고하는 뭐 이런 이제 일이 빈번하다 보니까 탈북 자체가 지금 불가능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탈북을 시도했던 이 가족이 인민군대 그 경비대에게 접근해 가지고 인민군대 몇 개 소대를 갖다가 이제 음식을 제공했습니다. 근데 이 음식에 수면제 비슷한 게 이제 다 타가지고 인민군대 그 북중 국경을 지키는 몇 개 부대가 완전히 몇 시간 동안 쭉 뻗어가지고 일어나지 못한 사건이 발생한 겁니다. 북중 국경이 한 탈북 가족에 의해서 수면제 탄 음식을 들이먹고 이 전연을 통째로 비운다는 것은 이거는 비상사태인 거죠. 만약 이런 사태가 벌어질 경우에 이 가족 외에 숱한 사람들이 그 시간 동안 탈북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과정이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 이건 매우 특이한 사건이라서 김정은에게 이제 보고가 됐고, 김정은이 매우 엄중한 사건으로 이제 규정을 했습니다. 자, 이게 세 가지로 이제 분리가 되는데, 첫 번째는 뭐냐? 아직도 밀수를 하고 있는 이제 밀수 공생의 뿌리가 인민군대 내에서 자리 잡고 있고, 이거는 부패 구조와도 연계돼 있다. 그러니까 아직도 인민군대가 밀수꾼들의 돈을 받고 살고 있는 것이 이제 드러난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인민군대에게 민간인이 위해를 가해서 이게 뭐 폭력으로 가했던 약을 먹였던, 그러니까 약을 먹인 거죠. 부대 전체가 이제 마비된 사건. 세 번째는 이 사건이 소문이 나가지고 일파만파로 지금 북중 국경 일대는 물론이고 내륙까지 퍼져가지고 민생 유지에 굉장히 지금 동요를 일으키고 있다. 자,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김정은이 이 가족을 특별하게 지시해가지고 중국으로 건너갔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내에 있는 국가보위성 라인들, 그리고 이제 중국의 공안에게까지 통보해가지고 이 가족을 무조건 잡아서 북한에 들여오라. 자, 요즘에 이제 북중 관계가 안 좋기 때문에 중국 공안이 북한의 이런 요구를 얼마나 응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과거에도 북중 국경에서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굴을 파가지고 압록강 두만강 바로 근처에 집들이 있었는데 이거는 바로 건너면 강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압록강에서 거의 한 일 킬로미터 구간은 다 집을 없애고 내륙으로 다 이전시켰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압록강에 접근하려면 군대의 통제를 받아야 되는 거죠. 자, 이걸 막기 위해서 한 가족이 자기 부엌에서 굴을 파가지고 두만강 앞에까지 굴을 팠습니다. 굴을 파가지고 군대하고 이제 짜지 않고 자발적으로 굴을 통해서 압록강을 건네는 어, 이 브로커를 했는데, 자, 인민군대는 모르고 계속 탈북자가 발생하는 거죠. 자, 이 사건이 나중에 발각이 돼가지고 이것도 이제 김정은에게 특별 보고가 됐습니다. 자, 이런 특이한 사건들이 김정은에게 보고가 되면서 엄중 사건으로 이제 둔갑이 됩니다. 자, 이 탈북 가족이 이제 김정은의 특별 명령에 의해서 중국에 나가 있는 국가보위성 또 공안에게 통보돼가지고 지금 이 가족을 잡으려고 지금 완전히 난리가 났는데, 이들이 기적적으로 성공을 해서 대한민국이나 제삼국에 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를 해주는 그런 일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이제 특별한 사건들, 또 북한 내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다양한 소식을 여러분께 신속하게 전달해 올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